예, 일 부의 마지막 코너죠. 선제 트레이더의 선물 하이킥 시간이고요. 오늘도 선물 시장 투자 전략 짜겠습니다. 선제 트레이더 화상으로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국내 선물 시장 움직임은 어떨까요? 어제 또 어떻게 대응하셨는지 오늘장 전략까지 여쭤볼게요.
네, 뭐 어제까지 삼백십오 지수 중심으로 지속적으로 보합권 매매를 했었고요. 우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삼백십오 지수 지지력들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오차 구간들 삼백십사 점 칠공팔공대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당연히 위 구간에서는 매도 관점, 그 다음에 다시 삼백십오 지수부터 삼백십사 점 칠공팔공 지지력의 매수 관점 열고 봤었고요. 그래서 매도의 매수 전략을 그대로 펼쳤었고요. 오늘은 뭐 야간장 때 보시면 알겠지만 뭐 전반적으로 삼백십육 점 팔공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우선은 눌림목에서 삼백십육 점 오공, 그다음에 삼백십오 점 구공 두 지수를 보고 있고요. 이 구간들, 지지력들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들 있는지를 볼 생각입니다. 우선은 뭐 예상 저항은 삼백십팔 지수까지를 볼 생각이고요. 목표치라는 거죠. 매수 목표치. 그 다음에 예상 지지역은 삼백십육 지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눌리더라도 어, 갭 상승으로 시작이 돼서 눌려서 지지력을 받아내는지 볼 생각이고요. 우선 야간장 때 올라온 아이들이 그대로 시-, 시가에 적용이 되면서 눌림목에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는지 보겠다. 뭐 이 이야기입니다. 우선 시리아 공습에 대한 추가적인 공습에 대한 불확실성 해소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어, 뭐 한 열한 개 기업들이 굉장히 실적들이 좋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어제 뭐 에스앤피 같은 경우도 우선은 추세 상단부까지를 추가적으로 올릴 수 있는 모습으로 어제 굉장히 큰 양봉이 쓴 상태고요. 뭐 아직은 추세를 넘어가는 그림들은 아니고 오늘 뭐, 뭐 삼성전자와 거의 비슷한 그림이 돼버렸죠. 그래서 이제 뭐 추가적으로 뭐 그 국내발 지정학적 리스크 우려 자체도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보여서 국내 선물도 추세를 올려놓을 수 있는지 볼 생각이고요. 아직까지는 밑에 지지력에서 그냥 추세 상단부까지만 올려놓는 모습까지만 배팅을 하겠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삼백십오 지수 중심에 두고 혼조세를 띄었던 아이들이 이제는 삼백십오 지수를 지지하고 지속적으로 매수 쪽으로 배팅이 갈 수 있는지를 볼 생각이고요. 아직은 여전히 보수적으로 볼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루한 혼조세 장세에 무리한 추격보다는 항상 눌림목에서 지지력에서 배팅 들어가는 게 정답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국내 선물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국내 선물 시장 대응 전략부터 여쭤봤고요. 이번에 해외 쪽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해외 선물 시장은 어떨까요?
네, 제가 리딩하면서 뭐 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저번, 어제 이 자리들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 그랬죠. 그래서 저희는 두 가지 패턴으로 공략 들어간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우선 여기서 할 수 있는 아이들은 저가를 테스트하지 않으면 반등이 크지 않을 거다. 그래서 저가를 깨긴 깰 건데 깬 이후에 얘네들이 다시 끼어 들어올 수 있는가를 본다. 우리의 관점은 깬 다음에 반등하는 데다 초점을 맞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마디로 저가를 확인하러 왔기 때문에 저가를 깨지 않으면 혼조세를 띌 거고 저가를 깬 이후에 추가적인 매도냐 아니면 반등이냐죠. 다행히 얘네들이 반등해주면서 전반적으로 유로와 골드 매도 관점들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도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뭐 일 점 이사오공공대 저항부터 위에 추세 저항까지 맞고 매도 관점을 유지했고요. 목표가는 정확히 일 점 이삼, 뭐 이삼 구공공대, 그리고 뭐 청산은 저희가 일 점 이사공공공대에 다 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관점을 드렸었고요. 반등 이후에 추가적인 매도 그림들 크게 볼 생각이기 때문에 뭐 오늘은 뭐 얘네들 일 점 이사오공공대 저항을 맞고 추가적인 매도 관점을 보겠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상 지지력들 일 점 이삼, 어, 칠칠공. 우선은 뭐 저가를 깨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지력들을 확인하면서 끌고 가야 되겠죠. 그리고 예상 저항은 일 점 이사오삼공. 한마디로 오공공대에서 얘네들 오 차 구간까지를 약간 열어둔 상태에서 이 구간들 저항을 보고 윗 구간에서 반등 매도 전략을 펼치겠다, 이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혼조세 장세에서의 반등 매도, 그 다음에 추가적인 하방 여력들을 연 이후에 추세를 깰 수 있는지를 보겠다는 거죠. 한마디로 달러 인덱스 다시 한번 보겠지만 달러 인덱스가 눌림 이후에 다시 재반등으로 고가 테스트 가능한지를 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걔네들을 고가를 안 차가는 시도보다는 우선은 보합권 저가 부근에서 다시 재반등하는 모습들. 그러면 유로 달러는 반등했을 때 거꾸로 매도로 눌린 그림을 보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반등 매도 위주의 전략을 펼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시리아발 이슈는 좀 소각된 상태고요. 뭐 매티스 장관 자체가 얘네들은 뭐 추가적인 확 뭐 확산 전쟁은 없을 거다, 뭐 이렇게 발언을 하면서 좀 소각된 상태인데, 저희는 우선은 이 구간들 어제 깨는 거에 배팅에 집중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맞고 이렇게 내려가길 바랬었는데, 뭐 전반적으로 지수들 뭐 좋아지면서 걔네들 영향인지는 불분명하나 우선은 다시금 육십육 점 이공 위로 올라온 모습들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은 채널을 완벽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선은 채널을 이해하면서 이 구간들 저항을 보고 싸울 생각이고요. 자, 그렇다면 육십육 점 구공대 저항. 자, 어차피 얘네들은 추세 저항에 오차를 좀 둬야 되겠죠. 그래서 이 구간들 저항에 다시 하단부 압력을 볼 거다. 대신 육십육 점 삼공을 지표 전에 깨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표 이후에 추가적인 매수냐 매도냐가 나오겠죠. 자, 새벽녘에 있었던 에이피아이 원유 재고 자체는 깜짝 이벤트성으로, 이벤트성으로 생각할 수 있을 만큼 원유 재고가 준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은 뭐 추가적인 하방을 바로 보지는 않겠죠. 뭐 지수, 지표 발표 자체가 원유 재고가 에이피아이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원유 재고가 줄게 나왔기 때문에 뭐 원유 재고, 미국 원유 재고 자체가 저녁에 다시 늘어난다면 걔네들은 급하락이 있을 거고요. 여전히 원유, 미국 원유 재고 자체도 뭐 줄게 나온다면 아무래도 이 구간들 안착을 해서 육십칠 달러를 시도하는 그림들 나올 거라고 봅니다. 뭐 잠깐 일봉상에서 그림을 다시 체크하겠습니다. 자, 이 구간들 매물대 굉장히 중요했었습니다. 어제 얘네들 뚫려는 시도를 하다가 다시 다 되돌린 구간이죠. 그리고 오늘 에이피아이 원유 재고는 줄었다. 줄었다는 거는 매수 쪽으로 유리하다는 거죠. 자, 미국 원유 재고가 남아있지만 미국 원유 재고조차도 이벤트성으로 얘네들이 재고량이 준다. 그렇다면 고가 안착은 어렵겠지만 고가 부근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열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원유, 미국 원유 재고 자체는 굉장히 늘게 나온다. 이미 뭐 새벽에 에이피아이 원유 재고가 줄었기 때문에 기대는 이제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오히려 늘었다. 그러면 아래 하단부를 좀 더 추가적으로 테스트할 가능성들이 있겠죠. 여튼 뭐가 됐든 뭐 지표 전까지는 우선은 이 채널 구간을 안착해서 넘어가는 거는 어렵다. 그 다음에 하단부도 깨는 건 어렵다. 뭐 이렇게 볼 거고요. 그래서 오늘 예상 저항들 뭐 육십육 점 삼공대, 그 다음에 육십육 점 구공대까지 얘네들 보합권 매매 전략을 펼치겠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골드입니다. 자, 골드 뭐 어제도 뭐 매도 전략 펼쳤겠죠. 자, 제 매도 전략을 펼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추가적으로 저항들, 그러니까 저항은 우선 이 구간 저항과 그 다음 이 구간 추세 저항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일사, 천삼백오십이 달러까지를 예상 저항 두고요. 그 다음에 천삼백사십팔 달러 우선 얘네들도 저가를 아직은 깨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 뭐 이렇게 보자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 한번 다시 해볼까요? 자, 윗구간에서 추세를 올려놨던 아이들. 그렇죠? 그러면 얘네들이 우선은 천삼백사십팔 달러 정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추세를 무너뜨렸던 구간들, 얘네들을 천삼백오십이 달러 정도 될 겁니다. 자, 우선은 얘네들 보합 혼조세를 띌 거고요. 저희가 고민했던 달러 인덱스의 향방이 결정되면 얘네들을 매도로 추가적으로 깨던지 아니면 올라가는 그림들이 나오겠죠. 단 얘네들 보합권 상단부에서 매도나 하단부에서 눌린 매수는 오전 중에는 단타로 가능하리라 봅니다. 저희는 아무래도 윗구간에서 매도 위주로 볼 생각이고요. 현실적으로는 아직 보합권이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 향방에 주목하면서 얘네들 보합권 매매 전략을 펼치시고 돌파 이후의 추세를 보시는 게 좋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